네, 안녕하세요. 들꽃다육입니다. 오늘은 저희들 쉬는 날을 이용해서 통영에 있는 욕지도로 여행을 떠납니다. 어, 지금 욕지도 들어가는 어, 삼덕에서 욕지도 들어가는 배입니다. 여기는 배 안의 전경입니다. 배 안에 매점도 있고, 어, 그리고 이렇게 배 뒤쪽에는 어, 편안하게 앉아서 가실 수 있는, 어, 가면서 바다를 구경하면서 가실 수 있는 그런 공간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저희들 들어가는 배는 어, 첫 출항하는 배라서 아침 여섯 시 사십오 분에 출항하는 첫, 첫 배를 타고 욕지도를 들어갑니다. 어, 오늘 저희들 이용하는 배는 영동해운 배로 어, 삼덕에서 욕지 들어가는 시간이 이렇게 있습니다. 혹시 이용하실 분들은 시간 참조하셔서 이용하실 수 있으면 되겠습니다. 이제 욕지도를 향해서 출발을 했습니다.
그리고 허리끈을 당겨서 단단히 묶어주십시오. 마지막으로 목끈을 앞으로 당겨 매듭이 풀리지 않도록 묶어주십시오.
지금 보이는 섬이 욕지도입니다. 지금 욕지도 이제 거의 다 도착을 해서 욕지도 어, 내항 쪽으로 곧 들어갈 것 같습니다. 어, 이제 통영의 아름다운 섬 중에 하나인 욕지도에 도착을 했습니다. 지금 앞에 보이는 곳이 욕지도 항입니다. 오늘은 하우스를 벗어나 어, 바다로 나왔습니다. 저희들 어, 유월 달부터 매주 어, 월요일과 화요일은 저희들 휴무라고 얘기를 드렸었는데요. 저희들 쉬는 날 택해 가지고 좀 시원한 곳으로 오려고 바다로 나왔습니다. 지금 이곳은 어, 경남 통영 욕지도입니다. 욕지도. 일반적으로 욕지도 오시면은 입구 쪽 많이 계신데 이쪽은 욕지도의 뒤쪽에 있는 대송이라는 곳입니다. 아주 예쁜 대송 바닷가 저희들 찍어 드리고 있습니다. 아주 예쁜 대송입니다. 여기는 욕지도. 어, 지금부터 욕지도 맺고 카메라에 담아 드릴 텐데요. 여러분들 잠깐 구경하시고 잠깐 힐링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 앞쪽에 보이는 것이 어, 욕지도에서 유명한 고등어 양식장입니다. 어, 우리나라에서 고등어 양식하는 데가 그렇게 없는데요. 이곳은 굉장히 유명하게 고, 욕지도 하면은 고등어하고 그리고 고구마가 굉장히 유명합니다. 욕지도 고구마 그리고 욕지도 고등어가 굉장히 유명한데요. 어, 지금 저희들이 고등어 회를 먹으려고 했던, 했었는데 고등어 회 자체가 전부 다 제주도로 팔려가서 고등어가 욕지도에 지금 고등어 자체가 지금 그렇게 없다네요. 양식해 놓는 게 그만큼 지금 물량이 많이 딸린다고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지금 앞에 보이는 원처럼 보이는 것들이 어, 욕지도의 유명한 고등어 양식장입니다. 어, 여기는 욕지도 삼녀 전망대입니다. 삼녀 전망대에서 어, 멀리 지금 뭐 안개가 조금 끼어서 멀리 쪽까지는 잘 안 보이는데요. 어, 이곳 전망대에서 바라보는 바닷가가 정말 예쁩니다. 삼녀 전망대라는 곳이 지금 요 앞쪽에 보시는 요 바위가 있는데요. 요 바위 있는 어, 큰 바위하고 작은 바위하고 이렇게 있는데 요 왼쪽에 있는 작은 바위를 보고 삼녀라고 그렇게 얘기를 한답니다.
지금 앞에 보이는 곳이 욕지도에서 유명한 욕지도 흔들다리입니다. 흔들다리. 지금 있는 왼쪽에 있는 흔들다리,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흔들다리. 욕지도에는 이렇게 흔들다리가 두 군데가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첫 번째 흔들다리 있는 데에서 보시면은 어, 그 도로 쪽에 요즘에 유명한 통영 어, 모노레일이 새로 생겼습니다. 그래서 옛날처럼 뭐 걸어 다니고 이런 게 아니고 편안하게 욕지도 구경할 수 있는 모노레일 생겼으니까 시간 되시는 분들은 한번 욕지도 오셨을 때 한번 구경 한번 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